자, 우선 여성 명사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할 건데 사실 남성, 중성, 여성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의미에 따라서 구분을 하는 게 아니겠죠. 어떤 예시를 드려볼게요. 우선은 이걸 읽어보시면 우리는 철자를 다 공부를 하셨으니까 이거 document 이렇게 읽으시면 안 되죠. 폴란드어 철자 그대로 dokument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근데 끝나는 철자, 어? 얘는 T로 끝났네. 그죠? 이게 명사의 성이 있을까? 이렇게 궁금하시게 되겠죠? 이게 명사의 성이 있을까? 그죠? Dokument는 서류라는 의미인데 서류의 의미가 남성이야? 중성이야? 얘 무생물이니까 중성일까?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철자가 뒤에 나오는 거, 마지막에 나오는 게 어떻게 끝났냐에 따라서 남성 명사, 중성 명사, 여성 명사로 구분을 해요. 이거는 폴란드의 룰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끝났느냐에 따라서 명사의 성을 구분할 수가 있어요. 제일 쉬운 거는 여성 명사입니다. 여성 명사는 아로 끝났을 때, 이거 A로 읽으시면 안 되죠. A로 읽으시면 안 되고 아로 끝났을 때의 여성 명사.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 보실까요? 그죠? 여기에 보면 아 이렇게 있죠? Faktura 이렇게 읽으셔야 되고, 얘 또 공부했으니까 gazeta 아로 끝났네요. 그 다음에 얘 go, 요거 주의해서 godzina 아로 끝났죠? 또 얘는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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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로 끝난 것만 찾으시면 돼요. 여기 있네요. 치즈 이렇게 읽으시면 안 되고 czekolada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아로 끝났기 때문에 여성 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봐보세요. Faktura, gazeta. 아직은 우리가 뭐 의미에 대해서 공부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명사를 다 암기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의미를 잘 모르시죠. 하지만 나중에는 명사도 다 암기를 하실 거니까 예를 들어 faktura는 계산서예요. 의미가 계산서인데 얘 여성 명사예요. 의미로 보면 아, 얘는 무생물이가 중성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도 의미로 절대로 구분하시면 안 되고 끝나는 애들, 끝나는 애가 아로 끝났을 때에만 여성 명사, 요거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중성명사, 중성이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무생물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성에 대해서 생각하지 마시고 끝나는 게 어떻게 끝나느냐, 예, 오, 에, 엥, um으로 끝났을 때에는 무조건 중성명사이다. 그죠? 그럼 우리가 좀 찾아보면 예, 끝나는 것만 잘 살펴보주시면 되겠죠. 다 섞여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명사들을 나중에 암기를 함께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아주 기본이 되는 명사이기 때문에 요거는 암기가 필수적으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명사편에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성명사는 오, 에, 엥, um이니까 이건 앵으로 끝났으니까 중성명사가 맞겠죠. 그 다음에 이건 아로 끝났으니까 그렇죠. 여성명사입니다. 얘는 오로 끝났네요. 그러면 중성명사. 그 다음에 jedzenie 이렇게 읽으시면 안 되고 여러분 철자를 학습하셨기 때문에 jedzenie 이렇게 읽으셔야 되는데 에로 끝났기 때문에 얘도 중성명사. Kawa 이렇게 읽으시면 안 되죠. Kawa, 그죠? Kawa 아로 끝났기 때문에 얘는 여성명사, 그죠? 그 다음에 kelner 이거는 안 배웠고 나 아로 끝났네. 요거는 나중에 또 설명드리고 얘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는 에로 끝났네. 얘 중성명사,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도 이거 아로 끝났네. 여성명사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 중성명사는 imię, jabłko, jedzenie, mieszkanie 이렇게 뽑아줄 수가 있겠죠. 여기에서 키포인트 다시 의미로 구분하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끝나는 거. 오, 에, 엥, um으로 끝났다? 그러면 묻지도 않고 중성명사입니다. 중성명사. 그래서 이 중성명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오, 에, 엥, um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고 끝나는 어미, 끝나는 거에 따라서 그 의미가 아닌 끝나는 철자에 따라서 구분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 남성 명사는 왜 마지막으로 뺐냐? 여성이 아니고 중성이 아닌 거는 모두 남성 명사예요. 그죠? 모두 남성 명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 에, 엥, 음, 그 다음에 아를 제외한 자음들에 대해서 모두 찾으시면 이게 다 어떻게? 남성 명사입니다. 그죠? 예를 들어 이렇게 복수인 게 있어요. 이 복수는 제외예요. 근데 우리가 의미를 잘 모르잖아요. 그냥 여기에서 아, 남성명사, 중성명사, 여성명사를 구분해 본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얘 보시면 얘는 아로 끝났기 때문에 여성명사, 그죠? 얘는 아도 아니고 오, 에, 엥, um도 아니네요. 그러면 얘가 남성명사가 되는 거. 그 다음에 얘는 아로 끝났네? 여성명사예요. 그죠? 여성명사. 그 다음에 얘 오, 에, 엥, um도 아니고 아도 아니네요. 얘 남성명사. 그죠? 그 다음에 rodzina 아로 끝났네요. 얘 여성명사. 얘 오로 끝났네요. 그러면 오, 에, 엥, um으로 해당되기 때문에 얘는 중성명사. 그죠? 그 다음에 winogron 오로 끝났네요. 얘도 중성명사.
얘는 아도 아니고 오에 엥 um도 아니다. 예, 그쵸? 얘가 남성 명사. 그 다음에 얘 아로 끝났어요. 얘는 여성 명사. Żona. 예, 아로 끝났기 때문에 여성 명사. 드 이렇게 끝났네요. 그러니까 얘가 남성 명사. Żaba 아로 끝났네요. 여성 명사. 여러분들 자, 잘 이제 구분하실 수 있겠죠. 여성 명사는 그냥 아로 끝났을 때 다 여성 명사다. 그 다음에 오에 앵, um으로 끝났다? 그럼 다 중성 명사다. 그럼 나머지는 다 남성 명사로 빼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얘 너무 많이 볼 건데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단어들은 여러분 너무나도 필수적이기 때문에 우리 명사 파트에서 반드시 암기가 들어갈 거예요. 저와 함께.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samo 츠흐 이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여기에서는 samochód 이렇게 우리 철자에서 완벽하게 마스터를 하시고 오셨기 때문에 samochód 이렇게 읽으셨겠죠. Samochód 얘는 자동차예요. 뜻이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면 얘가 의미가 무생물, 무생물 구분돼서 중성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여기 자동차여도 드로 끝났기 때문에 얘는 남성 명사다. 이렇게 포인트를 반드시 짚고 가셔야 돼요. 자, 또 하나 예를 들어보면 얘 읽어보면 żona예요. Żona. 얘 뜻은 와이프예요. 아내, 아내. 아내는 여자겠죠. 이렇게 의미가 너무 여자인 거. 와이프, 그 다음에 딸, 이렇게 할머니, 엄마, 어머니 이렇게 의미가 너무 여자인 거는 폴란드에서도 아로 다 끝내놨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의미가 너무 여자인 거는 거의 대부분이 여성 명사, 의미가 너무 남자인 거는 거의 대부분이 남성 명사이지만 우리는 여기에서 핵심은 의미로 구분하는 것보다 이렇게 끝나는 철자에서 이렇게 구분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